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큐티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요엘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앞선 본문에 이어서 요엘 선지자는 유다 백성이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올 그때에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요엘 선지자는 큰 일을 행하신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라고 외칩니다. 더불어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선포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백성에게 응답하심으로 모든 대적을 쫓아내시며 자기 백성을 흡족히 먹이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히 내리게 하셔서 메뚜기 떼와 오랜 가뭄으로 인하여 바짝 말라버린 황무지 땅에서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잊어버리고 내 뜻과 욕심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의 작은 순종에도 약속의 말씀으로 응답하십니다. 그러므로 내 힘으로 쌓아 올리려고 했던 모든 바벨탑을 무너뜨릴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큰 일을 경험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매 순간 경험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어서 요엘 선지자는 하나님이 베푸실 구원과 회복의 완성은 주의 영을 부어주시는 일이라고 합니다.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이 약속은 신약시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은 우리가 마음을 찢으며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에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성령을 구한다고 소리 지르며 기도한다고 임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고백하는 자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기뻐하는 사람인 줄로 믿고 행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유다 백성들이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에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내 힘으로 쌓아 올리려고 했던 바벨탑과 같은 수많은 것들을 이제 다 내려놓고 무너뜨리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